바텀 상성 강의가 뭐냐? 수많은 원딜들이 있는데 내가 이 원딜이 나왔을 때 무슨 원딜을 해야 되나 싶은 정도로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죠? 다 알려드릴게요. 코르키는 뺐어요. 코르키는 원딜이 아니니까. 드레이븐이랑 캐릭은 사정거리가 550이에요. 원딜은 사정거리가 대부분 550인데 이 친구도 550이에요. 난이도는 왜 별 5개를 줬냐? 드레이븐이랑 캐릭은 숙련도가 정말 많이 필요해요. 한국에서 드레이븐 하는 유저가 얼마나 많겠어요? 별로 없을 거예요. 왜? 쓰기가 어려워요. 하지만 그만큼 좋은 캐릭이기도 해요. 요즘에 챌린저에서 승률이 얼마나 나오냐? 드레이븐은 진짜 많이 나와요. 왜? 드레이븐이 라인도 세고 딜도 잘 나오고 킬 먹으면 폭발력이 너무 좋아요. 요즘은 라인전이 이겨야 하기 때문에. 근데 챌린저 쪽에서도 많이 안 쓰는 이유는 숙련도가 딸리는 분들도 많아요. 그죠? 잘 맞는 서폿은 CC 기는 서폿, 향로 서폿보다는 레오나, 모르가나, 알리스타, 쓰레쉬 이런 게 잘 맞아요. 그랩류도 좋고. 향로 서폿이랑은 별로 안 맞아요. 제가 보기엔. 라인전은 세게 해야 되는데 향로 서폿이랑 해버리면 별로 안 세다. 상대하기 힘든 서폿이나 원딜은 레오나나 알리스타. 근데 뭐 드레이븐 장인들은 이 스킬로 끊어가지고 걔네들이 쉬울 수도 있는데 그래도 힘들어요. 왜? 반응을 못할 수도 있으니까. 드레이븐은 도주기가 없어요. 하지만 생존기 이 스킬로 밀어내는 건 있지만 그래도 그건 애매해. 라칸 같은 것도 좀 취약해요. 궁 W로 확 걸어버리면 애매하기 때문에. 원딜 같은 경우는요, 드레이븐이 다 이겨요. 드레이븐이 잘하면 드레이븐이 다 이겨요. 근데 서포 쪽에서 좀 힘든 애들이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 드레이븐의 장점은 그냥 라인전이 세면서 딜 잘 나오고 킬 먹으면 돈 수급이 확 돼요. 패시브가 돈을 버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다음은 루시안이죠. 루시안은 요즘 1tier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요즘은 원딜 1tier, 2tier, 0tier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어요. 다 쓸 수 있기 때문에. 사정거리는 500이에요. 근데 사정거리가 500인데 왜 이렇게 세냐 라인전이. 루시안은 스킬 세팅이 대시기가 있고 데미지가 다 세고 패시브가 스킬을 쓰면 평타 두 방을 쳐요. 그쵸? 그래가지고 라인전이 세면서 직공이라는 특성이랑 되게 잘 맞아요.
AD 추천추천님 별풍선 450.
아, 감사합니다. 잘 맞는 서폿은 브라움이랑 레오나, CC는 서폿이랑 잘 맞아요. 이 친구도 향로 서폿이랑 안 어울리진 않는데 라인전을 세게 해야지 정말 좋기 때문에 브라움, 레오나, 쓰레쉬 등등 CC는 서포트들이랑 잘 맞고, 단점은 라인전에서 말리면 복구하기가 정말 힘들다. 후반 갈수록 말리면 힘이 많이 빠져요. 이게 뭔 말이냐? 드레이븐도 똑같고 루시안도 똑같은데 라인전이 정말 센데 라인전에서 반반 이상을 가지도 못하고 그냥 반반만 가. 근데 드레이븐이나 루시안은 치명타를 엄청 빨리 올리진 않고 치명타를 올려도 다른 치명타 원딜에 비해 약할 수도 있기 때문에 라인전에서 이기면 너무 좋고 반반 이상을 가져야 돼요. 무조건. 힘든 서폿이나 원딜은 드레이븐이랑 동일하게 들어오는 서폿한테 조금 약해요. 레오나한테도 CC기 맞으면 약하고 알리스타한테도 애매하고 라칸한테 좀 약한 모습을 보이고, 원딜 같은 경우는 케이틀린 같은 경우는 사정거리가 650이기 때문에 루시안이랑 할 때 사정거리 안 주면 힘들 수도 있는데 루시안이 잘 하면 힘들진 않아요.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이게 상성이라는 게 사정거리로 따지는 게 좀 많아요. 루시안은 사정거리 500이잖아요. 그럼 앞대시를 해가지고 케이틀린을 쳐야 되는데 케이틀린 입장에서는 그것만 안 주면 되니까 그나마 제가 보기엔 케이틀린이 그나마 제일 힘들 것 같아요. 제가 루시안을 많이 해봤는데. 그 다음에 미스포춘. 미스포춘도 사정거리가 550이죠. 난이도는 별 1개입니다. 왜 별 1개를 넣냐? 미스포춘은 정말 하기가 쉬워요. 그 초보가 하기 좋아요. 장점은 라인전이 준수하게 좋고 한타 때도 딜이 잘 나와요. 왜? 궁이라는 게 여기 부채꼴로 그냥 궁만 써도 1인분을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초보가 하기가 정말 쉽죠. 스킬 세팅이 다 타겟팅이고 궁 같은 경우랑 이 스킬은 타겟팅은 아니지만 범위가 넓어가지고 맞추기가 정말 쉬워요. 단점은 라인전에서 말려버리면 복구하기가 어려우면 탱커를 못 잡아요. 탱커를 못 잡는 캐릭 중에 하나죠. 몰락 미스포춘이랑 뭐 반감 미스포춘이랑 좀 갈리는데 몰락 미스포춘 가면 탱커를 잘 잡냐? 그것도 좀 애매한 게 그냥 탱커를 잘 못 잡는 캐릭이에요, 이 캐릭터가. 그쵸? 잘 맞는 서폿은 이 친구도 CC 있는 서폿, 모르가나 레오나랑 잘 맞고 향로 서폿이랑은 잘 맞지 않나. 상대하기 힘든 원딜은 이즈리얼, 루시안, 드레이븐, 트리스타나 이런 걸 골랐는데 왜 골랐냐면요, 이즈리얼 같은 경우에도 반반을 가버리잖아요, 미스포춘이랑. 그럼 이즈가 훨씬 좋아요. 루시안은 미스포춘을 이겨버려. 드레이븐도 미스포춘 이겨버려. 트타? 트타는 라인전이 약한데 왜 트타를 골랐냐? 트타도 한 번에 들어와서 미스포춘을 한 번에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트타도 골랐고, 서폿은 또 알리스타, 레오나 이런 거 약해요. 왜? 미스포춘도 생존기가 없어요. 도주기는 있어요. W 그 이속 빨라지는 것 때문에. 바루스 난이도가 두 개죠. 사정거리가 575예요. 기존 원딜보다는 25가 더 길어요. 힘든 서폿은 레오나, 알리스타. 이 친구도 왜 알리스타, 레오나, 자르반같이 들어오고 CC 빡센 애한테 약해요. 왜? 얘도 도주기가 없어요. 뚜벅이라는 거죠. 장점은 라인전이 준수하면 kiting하기가 좋고 데미지가 잘 나와요. 초중 후반 다. poking이 약하다는 게 뭐냐면 이 친구도 뚜벅이기 때문에 멀리서 톡 쏴버리면 그냥 맞을 수밖에 없어요. 왜? 그냥 뚜벅이니까 뭐 내가 앞에서 이즈리얼처럼 깔짝깔짝 대면서 때릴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잘 맞는 서폿은 CC 있는 서폿이랑 향로 서폿 둘 다 잘 맞다. CC 있는 서폿이랑 할 때는 라인전을 세게 할 수가 있고 향로 서폿은 천천히 힘을 키우면서 한타 때 향로 서폿이랑 버프 받으면서 하면 되게 좋다. 이 친구는 베인, 사정거리가 550입니다. 베인이란 캐릭은 사람들이 다 좋아하는 캐릭이고 장점은 탱커를 잘 잡고 딜이 아주 잘 나와요. 은신이라는 게 메커니즘이 진짜 잘 만들어진 캐릭이에요. 궁구르기라면서 은신을 해버리면 상대가 못 보기 때문에 되게 장점이 두드러나져 있잖아요. 단점은 사거리가 긴 애들한테 약하면 라인전이 센 편은 아니에요. 라인전에서 말려버리면 복구하기가 정말 어려운 캐릭 중에 하나고 라인 클리어도 너무 약해요. 라인 클리어가 약하면 라인전을 밀릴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밀려. 그럼 타워가 긁혀 먹히겠죠?
잘 맞는 서폿은 브라움, 쓰레쉬, 향로 서폿. 이 친구도 CC 있는 서폿이랑도 괜찮고 향로 서폿이랑도 정말 괜찮은데 특히 브라움이랑 정말 잘 맞아요. 브라움이랑 하면 티어 낮은 분들도 듀오를 구해서 티어를 진짜 많이 올릴 수 있는 캐릭 중에 하나예요. 그쵸? 난이도는 별 3개 반을 줬고 힘든 원딜은 이즈 11 빼고 다 힘듭니다. 이즈 11는 정말 쉬워요. 그냥 맞다이 까도 쉽고 빨리 밀어도 얘네는 그냥 맞다이 까면 이겨가지고 정말 쉬워요. 다른 뭐 힘든 서폿 다 힘들어요. <laughs> 제가 보기엔 그래도 베인은 탱커 서폿한테 그나마 좀 괜찮긴 해요. 알리스타 같은 것도 뭐 스킬을 밀어내면 돼요, 선고로. 하지만 그래도 좀 애매하다. 그나마 카르마 이런 거보다는 탱커 서폿한테는 괜찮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힘들어요, 베인 자체가. 11은 요즘 11가 진짜 많이 떠요. 11가 승률이 진짜 높은데 사정거리가 500이요. 근데 이 새끼는 왜 사정거리가 500인데 왜 뜨고 있지? 난이도는 별 2개예요. 장점이 뭐냐? 후반 갈수록 캐리하기가 너무 좋아요. 2, 30분? 한 25분만 넘어가도 이 캐릭터가 정말 좋아지는 시점이 나와요. 왜냐면 캐릭터가 치명타 원딜이고 치명타 원딜이 후반 갈수록 좋은 거예요. 라인 클리어가 정말 빠르죠. 튕기는 부메랑. 튕기는 부메랑을 쓰면 라인 클리어가 정말 빨라요. 원딜 중에서 제일 빠르다고 볼 수도 있고, 궁을 키면 팀들이 이속이 빨라지면서 팀한테도 보조되면서도 내가 딜각이 정말 좋아져요. 그래서 궁을 키면 이속이 빨라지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짧은 것도 커버를 할 수가 있고, 이 스킬이 뭐냐, 방어막이 있는데 스킬을 하나 막아요. 그래가지고 한타때 딜각 잡기도 정말 좋아요. 사거리가 짧아서 라인전이 힘들며 생존기가 없어요. 생존기가 뭐냐면요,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생존기가 그런 거예요. 이즈리얼 비전, 자야 궁, 방어막 하나로는 좀 힘들어요, 솔직히. 그쵸? 생존기를 이런 두 개로 할게요. 뭐 루시안 대시? 그걸 이동기라고도 할 수도 있는데 그냥 전 그걸 좀 생존기라 생각해요. 저는 제 개인적으로는. 잘 맞는 서폿은 카르마, 룰루, 잔나, 유미, 쓰레쉬 이런 거 잘 맞습니다. 향로 서폿도 괜찮고. 힘든 원딜은 이즈, 진 빼고 다 힘들어요. 왜? 얘가 라인전이 센 캐릭이 정말 애매한데, 제가 좀 여기서 말씀드리겠죠. 제가 지금 애매하다 하는 이유는요, 라인전이 셀 때도 있고 약할 때도 있어서 그런 건데, 셀 때는요 킬을 1kill이라도 먹으면 11을 살짝 세져요. 근데 그냥 무난히 가면요 약해요. 당연한 말이긴 한데 1kill을 먹으면 안 세질 원딜이 어딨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이 친구는 그 폭이 좀 더 큰 거예요. 왜? 1kill을 먹어서 탄력을 받으면 라인 클리어가 먼저 빨라지면서도 11을 Q가 되게 세기 때문에 그렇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애쉬 할게요. 애쉬는 사정거리가 600이죠. 600이면 원딜 중에서 두 번째로 높은 거예요. 1등이 650이거든요. 케이틀린, 그쵸?
난이도가 별 3개예요. 별 3개면 어느 정도 좀 숙련도가 있어야 되는 건데, 장점은 매로 시야를 확인해서 정글 확인이 가능하고 탱커를 잘 잡고 라인전이 세요. 장점에 또 CC기가 있어요. CC기가 있는 원딜들은 자기가 딜각을 잡기가 정말 좋죠. 도주기가 없어서 갱을 당하거나 라인전에서 말려버리면 복구가 정말 힘들어요. 들어오는 서폿에도 취약하고 poking에도 취약하기 때문에 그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잘 맞는 서폿은 CC 있는 서폿, 향로 둘 다 잘 맞습니다. 둘 다 잘 맞고 원딜 중에서는 그렇게 힘든 게 많이 없어요. 근데 들어오는 서폿이 너무 약해. 예를 들어 자르반이 뭐 갱을 오가도 그냥 궁 꽂으면 플래시 빼야 되고, 알리스타가 WQ 거리 주면 플래시 빼야 되고, 레오나가 이렇게 꽂아도 플래시 빼야 되고, 정말 그래요. 뭐 서폿에 따라서 뭐 플래시를 안 뺄 수도 있긴 한데 그냥 이 친구만 따지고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이즈리얼 사정거리가 550. 이즈리얼이 왜 사랑을 많이 받냐? 난이도는 4개로 줬어요. 별 4개로. 스킬 샷을 잘 맞춰야 돼. 아, 못 맞추면 너무 쓰레기예요. 템이 빨리 나오며 후반 갈수록 세지며 스킬 샷에 따라 정말 세다. 도주기가 있고, 도주기가 있는 게 정말 크죠. 비전 이동이 스킬 샷만 맞추면 솔직히 한타 때 거의 쿨이 3초, 2초, 3초? 2초라 보시면 돼요. 되게 큰 거예요. 그게 데미지도 나오고, 다음에 도벽이란 걸 들면서 라인전에서 스킬 샷을 맞추면 돈을 벌기 때문에 정말 템이 빨리 나오고 상대팀보다 먼저 힘을 쓸 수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단점은 라인전에서 센 편이 아니고 스킬 샷을 못 맞추면 약해져요. 왜? 라인전이 센 편이 아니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아니 룰러가 쓰는 거 보면 왜 이렇게 라인전이 세요? 이럴 수도 있는데 데프트가 쓰는 그거는요, 스킬 샷을 잘 맞추고요, 다 피하고 서포트들이 다 커버를 쳐줘서 그런 거지, 저희가 아는 이즈들은요 그렇게 압박을 못해요. 솔직히 말하면. 그쵸? 낮은 티어 이즈분들은요 그냥 반반 가기만 해도 잘하시는 거니까 반반을 무조건 가세요. 반반을 가서 상대보다 코어템을 빨리 띄운다는 걸 아시면 돼요. 이즈리얼은 코어템이 쌉니다. 잘 맞는 서폿은 카르마, 탐켄치, 브라움, 유미, 럭스가 있고, 힘든 원딜, 라인전 센 원딜, 예를 들어 드분루시아 이런 애들한테 힘들어요. 이런 애들한테 1kill만 주면요 이즈리얼은요 이제 거의 뭐 밥도둑, 그냥 만나면 죽어요. 이런 애들한테 좀 힘들어요. 베인 같은 것도 좀 1kill 줘버리면 힘들고, 카이사 같은 것도 1kill 줘버리면 힘드니까 이즈리얼은 몸도 약하니까 정말 하실 때는 절대 죽지 않겠다는 마인드로 하세요. 한번 죽으면 정말 힘들어요. 자야는 사정거리가 525. 525면 25가 깎였죠. 기본 사정거리 550에서. 난이도가 별 3개입니다. 장점, 후반 기대치가 높으면 생존기도 있고 CC기도 있어 매우 좋음. 자야가 30분을 넘어가면 원딜 승률 1등이란 걸로 알아요, 제가. 왜냐? 치명타 원딜이고 CC기가 있고 W를 키면 이속이 빨라지면서 평타를 치는 게 공속도 빨라지고 그냥 너무 좋아요. 근데 단점이 뭐냐? 사거리가 짧고 라인전이 세지가 않아. 라인전이 세다고도 느낄 수 있는데 세지가 않아. 왜? 기본적으로 사정거리가 525에다가 스킬 세팅이 상대방이 피해버리면 세지가 않아요. 피할 수가 있기 때문에 확정 CC가 아니죠.
하지만 라칸, OR, 쓰레쉬 이런 라인전 센 애랑 하면 좀, 그러니까 뭔 뜻이면 라칸이 라인전이 센 건 아닌데 자야라칸이 합쳐지면요 시너지가 나기 때문에 자야라칸은 초반에 한번 노렸다가 플래시 빼놓고 6렙부터 압박감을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야라칸은 되게 무상성이라고 보시면 되죠. 상성은 있는데 자야라칸이 잘하고 후반에 가면 갈수록 자야라칸은요 진짜 좋아요. 그 다음 쓰레쉬는 라인전이 세고 라칸이랑 CC 연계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세다고 느낀 거예요, 제가. 그냥 힘든 서폿은 원딜 루시안, 드븐, 레오나, 알리스타 이런 애한테 약해요. 얘도 도주기가 없어요. 생존기는 있죠, 당연히. 생존기가 있지만 도주기가 없다. 사정거리가 짧기 때문에 레오나, 알리스타한테 거리를 잘 줄 수밖에 없어요. 진도 사정거리 550이에요. 근데 난이도가 별 3개. 장점, 한방딜이 정말 세고 CC기랑 사거리를 통해 팀을 도와줄 수 있다. 제가 보기엔 원딜 중에서 멀리서 도움 줄 수 있는 것 중에 최고가 진이에요. W로 CC기를 넣어줄 수도 있고 궁으로 멀리서 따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단점은 도주기, 생존기 둘 다 없어서 갱이 취약, 라인전 때 말리면 복구하기 매우 힘들고 들어오는 서포트들한테 너무 약하고 탱을 못 잡아요. 이 친구는. 이 친구는 장전을 합니다. 장전. 평타가 4방밖에 없어요. 장전을 해. 한 달, 두 대, 세 대, 네 대 하고 장전 톡탁톡탁 해가지고 kiting하기가 좀 어려운 쪽에 속하죠. 이 친구는 kiting보다는 그냥 팀한테 도움 주면서 한방딜로 탁 해가지고 하는 캐릭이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면 돼요. 하지만 진도 매력이 정말 많으니까 진이라는 캐릭 한번 쳐보시고 해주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잘 맞는 서폿은 CC 있는 서폿, CC를 연계할 수 있기 때문에 진도 CC가 있어요. W라는 거예요. 그래서 CC 있는 서폿들이랑 정말 잘 맞아요. 힘들 원딜 서폿은 레오나, 알리스타, 브라움, 루시안, 드레이븐, 자야라칸 등등이라 했는데 먼저 들어오는 서폿한테 약하고 탱커 서폿한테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진 않아요. 왜? 얘가 탱커를 잘 잡지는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그다음 루시안, 드레이븐은 라인전이 세. 그다음 자야라칸 같은 경우도 진 같은 거 상대하기 쉽죠. 뭐 진이 맞다이가 확 세지가 않으니까 진은 맞다이가 정말 세지가 않아요. 징크스도 요즘 뜨는 캐릭 중에 하나예요. 징크스 사정거리 525입니다. 징크스는 525지만 대포를 쓰면 사정거리가 어마무시하게 한 600 몇 가지 늘어나는 걸로 아는데, 장점, 대포로 바꾸면 사거리가 길어지면서 여러 명을 때릴 수 있고 치명타가 터지면서 한타 때 이속이 빨라지면 kiting하기가 쉽다. 이 친구도 치명타 원딜이 후반 가면 무조건 좋아요. 사거리가 길어지면서 여러 명을 때릴 수 있다는 건데 대포를 쓰면요 그 옆에 있는 애들까지 다 맞아요. 한 명만 맞는 게 아니라. 그래가지고 패시브가 신난다라는 건데 이속이 빨라지면서 치명타로 다다다다닥 때리면 한타 이기기도 좋고 징크스란 캐릭을 활용하기가 정말 좋아지는 거예요. 단점은 라인전이 세지 않으면 도주기가 없어서 갱이 취약하면 들어오는 서폿이 약해요. 이 친구도 도주기가 없어요. 라인전에서 루시안, 칼리스타, 드레이븐 같은 거 만나면 라인전에서 힘을 못 쓰는데 그거를 버티면서 크버리면 그 상대 원딜들보다 훨씬 좋겠죠. 당연히 이 친구도 치명타 원딜이니까.
잘 맞는 서포트 모르가나, 쓰레쉬, 향로 서포트도 나쁘지 않습니다. 징크스 하실 때는 무난하게 2코어 뽑아가지고 캐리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난하게 2코어만 뽑으면 돼요. 카이사가 요즘 많이 뜨죠? 카이사가 정말 사람들이 좋아하는 캐릭터인데 사정거리가 525예요. 사정거리도 기본 원딜 중에서 25가 깎여서 525죠. 난이도는 별 3개 드렸고, 장점은 슈퍼 캐리가 되는 원딜 중 하나. 슈퍼 캐리가 뭐냐? 생존기가 있습니다. 딜이 잘 나와요. 들어가는 거 있어요. 빼는 거 있어요. 은신이 있어요. 그쵸? 다 있죠? 이런 캐릭터가 원래 원딜이 없었어요. 근데 나왔잖아. 그쵸? 딜 잘 나오고 생존기, 돌진기, 이동기, 은신 다 있는 캐릭터예요. 그쵸? 하지만 단점이 뭐냐? 라인전에서 약한 편에 속한다. 어? 라인 클리어가 빠르지가 않고, 근데 그런 분이 있어요. 카이사는 라인전이 너무 세던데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요? 그럴 수도 있는데, 카이사는 원딜 중에서 상성을 제일 많이 타는 것 중에 하나인데, 그냥 상대하기 좋은 원딜이 있고 힘든 서폿이 있는데, 저 힘든 서폿 있죠? 원딜이나 루시안, 알리스타, 레오나, 드레이븐, 센 애들 저런 것만 안 나오면요 카이사 정말 세게 할 수 있어요. 베인이나 이즈, 시비르? 그럼 맞다이 내가 다 이겨. 그럼 맞다이면 내가 이긴다고 가정하면요 카이사도 라인전 셉니다. 제가 말하고 싶은 거는요, 그냥 상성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무슨 원딜이 나올 때는 약하고 저런 원딜이 안 나왔을 때는 세고 그런 게 있는 거예요. 그쵸? 그냥 CC 있는 서폿이랑 하면 세고 향로는 후반 지향점. 솔직히 저는 카이사 할 때 향로 있는 것보다는요 서폿이 CC기가 있는 게 좋아요. 왜? 카이사 패시브가 CC를 넣어주면 하나가 쌓이기 때문에. 칼리스타도 별 5개를 줬습니다. 제가 드레이븐 칼리스타를 왜 별 5개를 줬냐? 사정거리가 먼저 525고 숙련도가 매우 필요해요. 매우. 드분이랑 비슷하게 라인전이 세면서 한번 잘 크면 막기가 정말 힘들다. 칼리스타는 다른 원딜들이랑 다르게 평타를 치면서 점프를 폴짝폴짝폴짝 하기 때문에 매력이 하나 있죠, 진짜로. 라인전도 세면서. 단점, 말리면 복구하기가 매우 어려워요. 매우 어려움이 아니에요. 그냥 말리면 이 새끼는 쓰레기예요. 그냥 사거리가 초반에 짧고 마나 관리하기가 힘들어요. 옛날에는 마나 관리하기 쉬웠는데 요즘 마나 관리가 좀 힘들어져가지고 마나 관리를 못하면 마나를 다 써가지고 라인전을 세게 못 해버려요. 그래서 숙련도가 많이 필요하다는 거. 숙련도가 없으면요 그것도 못하고 그냥 진짜 힘들어져요. 그냥 잘 맞는 서폿은 CC 있는 서폿이랑 잘 맞고, 향로 서폿은 솔직히 제가 칼리스타 많이 봤을 때 향로 서폿이랑은 맞긴 한데 솔직히 쓰고 싶진 않아요. 그냥 CC 있는 서폿이랑 라인전 세게 하는 게 맞아요. 그쵸? 힘든 서포트 드분, 레오나, 알리스타 이 세 개가 대표라서 써놓은 거예요. 뭐 노틸러스, 브라움 뭐 그런 거 다 있는데 그냥 이렇게 써놓은 거니까 그냥 대충 CC기 있고 탱커 서폿에다가 들어오는 서폿이나 뭐 라인전 센 원딜을 똑같이 루시안 드리븐한테는 힘들어요. 그렇죠? 케이틀린 사정거리가 원딜 중에서 제일 길다. 650. 난이도 별 3개. 원딜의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 케이틀린. 도주기는 투망이 있고 CC기는 뭐냐? 덫이 있어요. 덫을 밟으면 그것도 CC기잖아요. 그쵸? 치명타 원딜은요 후반을 가면 갈수록 기대치가 높아지고 사정거리가 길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그 케이틀린은 정말 좋죠. 캐릭터가 후반 갈수록.
그 다음에 단점은 CC 있는 원딜이 약하고 poking 약해요. CC 있는 원딜이 뭐냐? 바루스, 애쉬 이런 거에 약해요. 이 친구가. 왜? 이 친구는요, 사거리가 긴 대신에 도주기가 투망이긴 하지만 애매해요.
이 김마양님.
궁을 쓰면 그걸 피하기가 좀 힘들어요. 이 친구는. 사거리가 길지만 poking이 약하다는 뜻이 멀리서 맞으면 케이틀린도 힘을 못 쓰는 캐릭 중에 하나예요. 잘 맞는 서폿은 CC 있는 서폿이랑 잘 맞고 모르가나 쓰레쉬 같은 게 잘 맞아요. 향로 서폿도 괜찮은데 향로 서폿은 아니 둘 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힘든 서폿 원딜 애쉬, 바루스, 카르마, 쓰레쉬, 블리츠. 맞아, 이 친구가 그랩에 약해. 그랩에. 케이틀린을 하다 보면 사거리가 뭔가 길긴 하지만 뭔가 그랩이랑 애쉬, 바루스 같이 멀리서 쏘는 거에 대해서 존나 약해요. 그거 하시다 보면 느끼잖아요. 저도 느껴요. 제가 한창 프로 했을 때도 케이틀린 카운터로 바루스, 애쉬 이런 게 진도 있어요. 진 같은 게 진짜 많이 나왔어요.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코그모 사정거리가 500이에요. 원딜 중에서도 11만큼 짧아요. 똑같이 짧아요. 난이도 3개. 장점, 탱커를 매우 잘 잡으면서 후반 가면 딜이 말도 안 되게 세긴 하다. 단점, W가 없으면 <laughs> 사정거리가 500밖에 안 되고 W가 없으면 딜을 할 수가 없다. 갱에 취약하며 도주기도 없다. 크기가 매우 힘듦. 이 친구는요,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laughs> 정말 좋았던 캐릭이지만 지금은 못 써요. 왜? <laughs> 크기도 힘들어, 도주기도 없어. 하는 거 추천드리진 않지만 무난하게 클 수 있고 향로 서폿이랑 하면 아직도 딜은 무지막지하게 세다. 이 친구가 아직도 세다는 거 알고 계시면 돼요. 힘든 서포 원딜은 라인전 센 애들 다 레오나, 루시안 등등. 솔직히 이즈 11 같은 건 쉬워요. 넘어갈게요. 트리스타나 사정거리 난이도가 별 2개입니다. 트타는 초보자가 하기 쉬운 원딜이에요. 사정거리는 525지만 레벨이 오를수록 사정거리가 늘어나고 18렙 기준 케이틀린보다 높다. 트타는 패시브가 레벨 오를수록 사정거리가 늘어납니다. 스킬들이 다 타겟팅이라 연습하면 아주 쓰기 좋은 원딜 중 하나이다. 단점은 라인전이 약하면 사거리가 초반에 짧아서 라인 밀기 빡셀 수가 있다. 라인전이 왜 약하냐고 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케이틀린 카르마인데 내가 트타랑 룰루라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사정거리가 긴 케이틀린이랑 카르마가 멀리서 이렇게 빵빵 쏘는데 사정거리 짧은 트타는 이렇게 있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가지고 트타는 CC 있는 서폿이랑 쓰면 좋아요. 알리스타, 트타, 레오나 그런 케이틀린 카르마를 한 번에 잡아버릴 수 있는 서폿이 나오면 트타를 써주시면 돼요. 근데 트위치도 좀 사랑받는 원딜 중에 하나인데 요즘은 안 쓰죠 많이. 사정거리가 550이다가 난이도가 별 3개예요. 어렵진 않은데 쓰기가 애매하다. 장점은 치명타 원딜이며 궁을 키면 사거리가 늘어나면 애들을 관통하는 효과가 생긴다. 하드 캐리 할 수 있는 능력의 원딜이에요. 궁을 쓰면 사거리가 거의 700, 800까지 늘어나고 치명타 원딜이라서 애들이 뭐 5명, 4명 있으면 궁을 써버리면 다 관통되면서 치명타가 탕탕탕탕 그렇게 터져요. 하지만 단점이 뭐냐? 라인전이 센 편이 아니면서 생존기가 없기 때문에 갱에 취약하며 라인을 빨리 못 밀어요. 생존기가 없다는 게 뭐냐면 자야 궁처럼 뭐 아예 완전 CC기를 씹어버리나 이즈를 뭐 비전처럼 아예 뭐 그렇게 거리를 벌리거나 그런 게 없고, 은신이 있는데 은신은 중간에 쓰다가 끊겨요. 그쵸? 맞아버리면 끊기는 것보다는 다 보이잖아요. 그쵸? 라인을 빨리 못 민다고도 써놨는데 라인을 왜 빨리 못 미냐면 트위치는 라인을 밀면서 딜교환을 할 수 있는 캐릭터가 있는데 이 친구는요, 라인을 밀면서 딜교환 하기가 애매해. 왜? 라인을 밀려면 먼저 평타를 쳐야 되는데 이 친구는 평타 한두 대 친다고 센 캐릭이 아니에요. 한 6대 정도 차고 딱 스택을 탁 터트려야지 데미지가 센데, 상대 예를 들어 볼게요. 상대방이 드레이븐이야. 내가 라인을 밀려고 W를 탁 쐈어? 근데 그걸 밀려고 탁탁 치다가 드레이븐이 이제 맞다이를 나한테 걸잖아. 난 두 방 쳤는데 피가 상대방은 100밖에 안 되고 나는 300 정도 다는 거야. 그렇게 이해하시면 좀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힘든 서포트 원딜은 라인전이 정말 센 원딜들한테 정말 힘들고, 드븐, 루시안, 칼리스타, 이즈나, 시비르, 베인은 다 할만해요. 라인전 약한 애들. 근데 힘든 서폿은 레오나, 알리스타, 노틸러스, 브라움이 왜 싫냐면 다 막아버리고, 알리스타는 궁 키고 트위치 이렇게 밀어내버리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냥 다 말씀드렸네요. 좀 이해가 가졌으면 좋겠네요. 제가 이걸 한 이유는 원딜을 할 때 내가 상대하기 좋은 원딜이랑 서폿을 보시면서 고르면 티어가 더 많이 올라갈 거예요. 무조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 아무 생각 없이 뽑는 것보다는 내가 이거 이 원딜일 때는 이 원딜이 좋고 저 원딜일 때는 이 원딜을 써도 되는 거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결론적으로는 그냥 좀 상성을 이해하셨으면 티어가 무조건 올라가실 거예요. 제가 보기에.